보이지 않는 마음의 병, 소홀히 방치하면 걷잡을 수 없이 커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 꼭 필요한 처방전이 있습니다. 힐링닥터 사공정규 교수의 마음처방전.
이 시간에는 누구나 겪을 수 있는 마음의 병, 요걸 쉽고 재밌게 풀어보도록 하죠.
동국대 의대 정신건강의학과 사공정규 교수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네,
안녕하세요.
자, 경주 벚꽃은 아직 안 폈죠?
네.
예.
그렇죠. 예.
<laughs>
경주
너무 건조하게 되다 보니. 예.
예.
벚꽃은, 우리 병원이 가장 빨리 펴요.
예. 아,
예,
그렇죠, 그렇죠, 거기.
그래요?
예.
예.
대단해요. 예.
근데 아직 안 폈다?
예.
예.
그럼 언제쯤 핍니까? 그걸 말씀해 주세요. 어?
교수님이 전문가인가?
예.
그거, 근데 벚꽃이 안 돼. 보통 이제 우리 <laughs> 4월초에 피는데, 우리 3월 말에도 피더라고요.
그죠? 예, 아니, 우리 교수님은 이게 마음, 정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전문가인데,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벚꽃이 정확하게 언제 피는지는.
아, 꽃을 관찰 안 하셨나요?
아, 원래 아니, 경주는 이제 4월 초인 거 알죠?
예.
예, 우리 조금 빨리 피더라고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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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쟤는 뭐 정신과 말고 묻지 마.
아니, 우리 교수님이,
아니, 지금 정신과도 교화하는데 자꾸 딴 걸 물으니까, 뭐, 지난번에 뭐 날씨 막, 뭐지?
아니, 이렇게 딴 거 물으니까 교수님, 예.
왜 추워지느냐고.
예.
내가 어떻게 알아, 그걸.
아니, 그래서 교수님이 당황하면서 이렇게 애교가 나오잖아요. 우리는 또 이게 또
그러니까.
아, 이게
좋잖아요.
그건,
대기질이 안 좋아도 이게 정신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거.
<laughs>
예?
아, 미치긴 하죠, 그죠?
예.
그렇죠. 네.
미세먼지 농도와 뭐 이런 거. 어?
네.
예.
야, 그래, 좋아요.
네.
예, 예, 예.
<laughs>
일단 관심이 없으시군요.
<laughs>
오늘 이야기를 빨리 해야죠.
아니, 관심이 없는 게 아니고, 몰라, 몰라.
네.
아, 뭐야.
모르는 거 모른다 그래야지.
아니에요.
응,
너무
교수님은, 아니,
응, 응,
솔직하시네. 예?
모른다기보다는 또 그 얘기는 완전 파트가 달라서 더
응, 응.
네, 네.
한참 얘기를 하셔야 되거든요.
예.
그쪽은 분야가 또 따로 있겠죠?
그죠? 그쵸.
네.
예.
그러니까 오늘은 하려고 할 얘기를 해야죠.
네네.
자, 오늘 어떤 얘기입니까?
네. 네?
제가 먼저 질문을 드릴게요.
네. 오늘도 질문.
영수 씨하고 이제 은정 씨한테.
네.
예.
뭐 우리가 어떤 일을 하지 않고 후회하는 것하고 어떤 일을 하고 후회하는 것,
네.
예.
물론 뭐 일마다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하고 후회하는 것과 하지 않고 후회하는 것, 어떤 게 후회가 더 많을까요?
예. 안 하고 후회하는 거. 저는 그거요. 그게 후회가 더 많을 것 같아요. 예.
저는 하고 후회하는 거.
영수 씨는요? 응.
예?
<laughs> 솔직히?
뭘 하시는데?
아, 이거.
아니, 제가 그렇게 답을 해서?
어,
박영수 씨는.
아니, 이거 왜 했지? 뭐 이렇게. 예?
어,
예, 저는 그래. 저는 무조건 시작하니까. 뭐든지.
예.
물론, 예.
새로, 아이, 괜히 했네, 이거. 이렇게. 예?
물론 이제 case by case인데,
네네.
네.
또 이걸 또 연구하신 분이 있어요. 아,
그래요?
예.
뭐 연구하신 분이 많아, 진짜.
별걸 다 연구하네요.
많아요.
예.
예?
<laughs>
그 미국 코넬 대학에
네.
길로비치 교수라고요.
예.
있는데 이분이 이제 실험 사회 심리학, 늘 실험을 해요.
네.
실험 사회심리학.
사회적인 어떤 예, 예.
예.
그러면 인지심리학, 이게 이제 전문가인데요.
예.
이분 말씀에 의하면 어떤 일을, 그러니까 하고 후회하는 것과 하지 않고 후회하는 것이 있을 때
네.
네네.
대개는 한 일을 후회하기보다는 하지 않은 일에 대해서 더 많이 후회한다고 그래요.
예.
우리는.
아, 제가 맞췄죠.
예, 예,
네.
제가 맞췄죠, 그죠?
예.
예.
아, 그거 할 걸 뭐 이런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하지 않은 일에 대한 후회는 안 했잖아요.
네.
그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더 커진대요.
그쵸, 그쵸. 그때 해볼 걸,
오. 네.
한 일에 대한 후회는 이제 시간이 지나가면 갈수록 줄어든대요.
이렇게. 예.
그래서 뭐 이렇게 헷갈릴 때는 하라는 거지.
아. 예.
그렇죠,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요. 예.
그러니까 저처럼 하라는 거잖아요, 저처럼.
그게 더 낫다.
예?
<laughs>
하고 후회해라. 결혼도 하고 후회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이그, 어이그.
<laughs>
<laughs>
<laughs> 하고 후회를 해요?
아니, 아, 참나. 아니, 저 같은 경우에는 왜 그렇게 대답할 수 있었냐면, 저도 이 자리까지 오는데, 저도 방송에 관한 오디션을 진짜 많이
예.
예,
봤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이제 하고 안 좋은 결과도 많았지만, 그래도 해본 게 훨씬 나았거든요.
네네.
네네.
그랬던 것 같아요.
아니,
네.
예.
사공정규 교수님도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예.
결혼 후회합니까, 안 합니까? 빨리.
아, 왜 그런 질문을
예.
아, 저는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하고 그러세요?
아, 예, 예, 예.
네.
아, 네, 네. 괜히 물어봤네.
다시 태어나도
네.
예.
예.
현재,
지금의 아내라.
예.
당연하죠.
지금
자,
당연하죠.
사모님하고,
네, 당연하죠.
사공정규 교수님 점수 200점 따셨습니다.
네. 네, 당연하죠.
예, 박영수 씨 마이너스 200점.
근데 사모님께 물어보면 절대 안 하신다고 그러고.
네.
뭐, 그건 상관없죠. 뭐, 그건 상관없죠.
아, 그건 상관없죠. 네. 상관없죠.
그거는 이제 우리 교수님 마음이 중요한 거니까.
네, 네. 네.
박영수 씨 마이너스 400점.
이게 지금 뭐 방송이 아니라 하더라도 무조건 이렇게 대답해야 돼.
네, 그럼요.
예, 어느 경로로 들어갈지는 몰라.
무조건.
네.
예,
네.
자, 이 얘기를 이어가죠.
맞아요. 네.
예. 근데 우리가 이제 지난번에도 쭉 몇 번 이야기를 했는데, 하고자 하는 일을 왜 시작하지 않을까 뭐 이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
네.
예.
그리고 하고자 하는 일을 왜 미룰까? 그때 이제 우리 뭐 그렇죠.
실패에 대한 두려움?
은영
네.
예.
씨도 그랬고 영수 씨도 그랬는데, 뭐 다양한 원인이 있지만은 대개 가장 많은 경우가 많은 사람들이 이제 실패를 두려워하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
일을 시작하지도 못하고 일을 미루고 이렇게 행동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두렵죠. 예.
뭐 예를 들면 너무 마음에 드는 여성이 있다 칩시다. 이제 그렇죠.
아, 박영수 씨 눈이 커졌어요. 자, 예. 너무 마음에 드는 여인.
박영수 씨 같은 경우는 마음에 드는 하고 똑같은 말이 뭐죠?
예.
저는 마음에 드는 여성이 있으면 제가 얘기했다가 또,
예.
예.
그렇게, 왜, 그런 거 될 수도 있잖아요.
아니, 그 영수 씨 같은 경우는 마음에 드는 이꼬르 예쁜이야.
뭔 소리야. 예. 그렇죠. 예쁨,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렇죠.
예, 예, 예.
아니, 그러니까 박영수
그래서,
예.
씨가 지금 이제 총각이라고 생각하고,
예.
그러니까 먼저 여성이 저한테 먼저 애프터 하도록 그 앞에서 알짱거립니다.
예.
아.
역시 박영수다.
가능성이 없어요.
<laughs>
가능성이 없어.
아, 예.
그런데 우리가 이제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데
네. 예.
네네.
대화를 못하는 이유가 사실 거절당할까봐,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아, 그렇죠. 그것도 마찬가지죠.
실패할까봐 이런 건데요.
예.
예.
실제로는 실패를 한다 하더라도 또 경험이 쌓이고 또 그러다 보면 이제 또 성공 확률이 높고 사실 무림의 고수는 한 번만에 되는 게 아니거든요.
네. 맞아요. 아,
네.
아, 예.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각고의 노력, 예, 뭐 실패를 성공 의무를 삼을 만한 어떤 각고의 노력이 필요한데요.
예. 예.
그래도 10번 찍어도 안 넘어가는 나무가 있죠.
그럼 다른 나무를 잽싸게 찍어야죠.
<laughs>
<laughs> 바로 바꾸나요?
바로 바꿔서 또 열 나무를 찍어보는 거죠.
<laughs> 네, 바로 바꾸나요? 목표를?
요 나무, 저 나무.
아, 열나무를.
예, 네, 네.
이야, 교수님하고 박영수 씨는 사석에서 한번 만나셔야 됩니다.
<laughs> 네, 네.
예.
우리 같은 과네요.
네, 네.
<laughs> 네.
이제 우리 그리스 시인 이제 소포클레스라고 있어요.
아, 예.
소포클레스?
예, 뭐, 나름 유명하다 그러더라도 우리 보통 사람 잘 모르죠.
오.
네.
예, 그러네요.
신은 행동하지 않는 자를 결코 돕지 않는다.
아, 야,
그리고 우리가 그렇죠.
두드려라 열릴 것이다. 뭐 이런 것도 있죠. 예, 성경에. 예.
유태인들 그 탈무드에 보면요.
예.
세상에는 너무 지나치게 사용하면 안 되는 것이 세 가지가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오, 뭘까요?
지나치게 사용하면 안 되는 세 가지.
예. 이거 참, 처음 들어보죠?
예. 네.
예, 첫째 뭐예요?
빵의 이스트.
응? 아, 빵에 이스트.
여기 빵의 이스트라고, 예, 이스트 이것도 너무 사용하면 안 된대요.
예, 예.
아,
그 다음에 소금,
아, 너무 많이 사용하면 안 되는 거.
이거 단 거, 단 느낌 나게 넣는 그거? 예.
네네, 그 부풀리는 거.
부풀리는 거, 부풀리는
예, 부풀리는 거, 그렇지.
부풀리는 거.
예, 예.
그 다음에 소금.
예, 예.
아, 소금.
아, 소금 많이 넣으면 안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망설임.
아,
아,
망설이지 않은 실행력.
망설임.
예, 망설이지 않은 실행력.
야, 예.
이 탈무드 나오니까 이스라엘 사람들 그 교육법 잠깐 이야기하면요.
예.
네네.
이분들은 자녀들을 키울 때 실패로부터 보호하려고 하지 않아요, 아이를.
네.
그럼 실패로부터 보호한다는 것은 소중한 경험을 빼앗는다고 생각하는 거죠.
예.
네. 그러니까
음.
그래서 그렇죠.
실패를 경험하도록 하는 거네요. 네.
예.
실패를 통해서 끊임없이 배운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음.
실패로부터 보호하면 아이가 도전 정신과 창의력이 없어진다고 생각하는 거죠.
네.
어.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의 그 유명한 정신인데요.
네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 정신,
네.
음.
후츠파 정신이라고, 후츠파.
네.
네.
이게 이제 히브리어로는 이제 무례하다, 뻔뻔하다, 뭐 이런 말도 의미가 있었는데
파.
예, 예.
네.
요즘은 이제 용기와 도전, 긍정적인 의미죠.
오, 뭐 당돌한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음.
그렇죠. 당돌함인데 요즘 좀 긍정적으로, 요즘
예.
음.
우리나라 말로 하면 담대한 도전 이 정도 해석되죠.
담대한 도전.
예, 담대한 거.
담대한, 긍정적인 의미.
예.
예.
원래는 이게 약간 부정적인 의미로 시작했는데 굉장히 좋은 의미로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예.
예, 예, 예.
그러네요.
그 유대인 같은 경우는 세계 인구의 한 0.2%밖에 안 되는데요.
음. 진짜 얼마 안 되는데도, 그죠?
근데 노벨상 수상자가 한 20% 넘어, 22%.
맞아요.
바로 요런 것들.
큰 힘을 전 세계적으로 발휘하고 있죠.
요것이 후츠파
예.
네.
정신이다.
예.
실제로 유대인하고 우리나라 사람하고 IQ는 어떻게 될까요?
예.
누가 높지?
비슷하다면서요?
아, 문제를 주신 거 보니까 우리가 더 높네.
예.
우리가 세계 1등.
비슷하다고 그랬는데. 아, 그래요?
그러니까 문제를 내신 거 보면
오.
예, 106, 106, 106.
저도 좀 기여를 했어요. 예, 예.
아, 얼마라고요?
예?
교수님?
106, 우리나라 106.
106.
아유, 저는 그보다 더 높아요. 예.
아유, 박영수 씨 IQ 한번 밝히세요.
이스라엘은 95.
지금 밝히고 싶어가지고.
이스라엘은 95.
아, 95.
어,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스라엘의 이 후츠파 정신 때문에
예. 예.
예.
네.
이스라엘이 이제 그 도전 정신이 많기 때문에 이제 후츠파 정신으로 노벨상 수상자가 많은 거고,
네.
아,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보다는 좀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많은 것 같다라는 거죠.
거기다 또 겸손함을 또,
어떻게 보면 좀 신중하다.
응,
예.
더 신중하다.
응.
예.
유대인은 이제 프론티어고, 그죠?
그렇죠. 실제로 근데 이게
예, 예.
예.
그 IQ 세자 평균 국가 세자 우리가 1등인데요. 세계 1등.
아, 이게 우리가 세계 1등이군요.
네.
그런데 이게 세 자리 수가 IQ 세 자리 수가 나오는 게
예.
민족이,
국가가 15개밖에 안 돼요.
아,
아, 근데 우리
응.
15개니까.
대한민국이, 와,
예.
대단한 거죠.
이
응.
그렇죠.
정도군요.
너무 좋아가지고 문제예요.
우리가 저 용수 씨는 IQ가 얼마인데 그래?
예.
뭐 얼마예요?
그러니까 박영수 씨 한번 밝히세요. 이렇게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저는 밝히려고는.
아니, 저 생활기록부에 있는데,
예, 박영수 씨 얼마? 예.
예.
146.
와, 그거는
예.
146은 아닌 것 같은데, 제가 옆에
뭐 잘못, 아, 그거는 지금
아, 그때 그랬,
잘못 나온 것 같아요.
요즘 아니에요.
예.
그때.
<laughs>
그래도, 예, 예.
이게 집단으로 하는 거는 좀 높게 나와요.
아, 그때 하여튼,
그거는 공식이 아니야, 공식이 아니야.
밖에서 지금 큰 물음표.
저는 이제 제가 고백을 할게요. 저는
예.
네네.
IQ가 제가 두 자리예요.
예. 아, 교수님, 저도 고백할게요.
네. 네.
저 초등학교 때는 두 자리였고요.
예. 네.
아, 그러니까 중학교 때 두 자리였고, 고등학교 때는 세 자리였어요.
네.
고등학교 때 그게 다르게 나오더라고요.
아이고,
아, 좀 물어봐줘. 왜 두 자리, 뭐 두 자리
예.
같이 못 놀겠, 아, 왜 두 자리예요?
얼마냐. 200, 이렇게 두 자리.
아, <laughs>
아이, 에이, 괜히 물어봤네.
<laughs>
자, 오늘 마음 처방전
아유.
예.
예, 이제
뭡니까? 자,
그래서 오늘
마무리해야 됩니다.
네.
예.
마음처방전은요, 코넬 대학의 길로비치 교수의 말에 의하면 하지 않은 것보다는 한 것이 후회가 적다.
네. 네.
예.
또 그리스 시인 소포클레스 말에 의하면 신은 행동하지 않는 자를 결코 돕지 않는다.
네.
네.
제가 드리는 말씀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은 실패 자체보다도 더 해롭다.
예.
그래서 오늘
아.
아.
마음처방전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떨치고 담대한 도전을 하라.
네. 네.
이렇게 도전을 하라.
담전 도전.
아유, 멋집니다.
네. 네.
할까 말까 할 때는 하라!
하라.
이거요.
하라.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됐네요.
어우, 너무 좋았어요.
네.
예, 교수님,
네.
아우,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네, 지금까지 정신건강의학과 사공정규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네.